안녕, 오늘은 체육대회예요. 이거 한번 쭉 보실래요?
수루루. 여기 박뚜기.
애새끼가 교실 가기 싫다고 해가지고 여기서 화장을 해야 돼요. 스탠드 앉아서. 인사 한번 해줄래?
인사해주세요.
안녕.
박현지의 게릿뷰티.
자, 보통 가방을 소개해드릴게요. 카메라 담는 앙앙 고래 파우치고요. 물 얼린 거 세 통이에요. 그리고 파우치, 선크림 필수. 이따 머리 묶을 헤어밴드.
나 그거 쓰고 있을래.
헤어밴드를 끼고 저 시작해야 되는데요.
안 돼요.
헤어밴드 주세요 빨리.
현지씨, 니가 골라.
발에 떼숭어 끼고 오셨어요?
때밀이. 어제 다리 털 내려오는데.
나도 밀걸.
괜찮아. 오상이가 편집해줄 거야.
내보내.
안 돼, 안 돼.
그리워 그리고 또 떠나.
아, 무서워. 아, 무서워. 아, 무서워.
방울토마토야, 이 새끼야. 이 방울토마토야.
이 애봉이 새끼가.
이 동그랗고 빨간 애봉이라니.
애봉이 새끼네.
너 진짜 이 방울토마토.
채연씨 오늘 각오의 한마디.
오늘 우리 반 종합 일 위.
종합 일 위? 각이야? 자신 있어?
당연하지.
오케이. 체육대회 때 열심히 하실 거죠?
선크림 있는 사람.
안녕하세요.
안녕. 아, 개바글바글.
그니까.
선크림을
신난다. 체육대회 마지막 체육.
아침이라서 신나지 이따가 오후 되면 좆될 것 같아.
안녕하세요.
존나 귀여워. 어, 어, 무거워.
네, 네.
아! 안녕하세요. 체육대회 소감 한번 다짐 한번 말씀해주세요.
일단 너무 덥고요. 카메라가 어색하네요.
어, 깜깜해서 안 보여. 박현지다, 박현지.
존나 에바 아니야? 아니 이거 뭐예요?
이쁘다. 일로 와봐. 야, 야, 우리 모여야 돼. 이거 뭐예요? 아, 이거? 오늘 맞췄습니다. 아, yes baby요. 좋아요, 좋아요. 예, 안녕하세요. 동남고 학과이.
어, 잠시만.
동남고 학과이.
편지 많이 이뻐해 주세요.
예, 동남고 학과이. 예, 어, hot body, 예. 제가 저 신발 샀어요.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
안녕.
정수 안녕.
어?
안녕하세요.
동남고 의자방 아니에요?
의자와 의자.
와, 재물이에요!
야, 내 물은 어딨어?
여기 제 원래 제가 팔이 팔이 좀 길거든요.
어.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다 여자였어요 이날.
오케이.
어, 여기 여기 아니 그거 아니야?
<laughs> 삼총사! 해쳐 뭐야? 네, 안녕하십니까. 저는 케이비에스 세상에 무슨 일에서 왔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학생들, 학생들. 네. 오늘 체육대회라고 들었는데, 오늘 무슨 각오로 임하시면서 여기 학교에 오신 거죠? 이마. 이마? 이마? 네, 나이가 어떻게 돼요?
저희 열여덟 살이요.
아홉 살이요.
이쁘게 나오나요? 네. 오. 난 너를 믿었다 만큼 난 내 친구다 맺기에 난 아무런 다 멋있는 내 친구에게 소개시킨 그런 만남이 있어버렸다. 너는 따로 따따. 이 학년 아니 삼 학년 이 반
삼 학년 이 반 담임 선생님 김진승 선생님.
근무 태만입니다. 이분은.
아까는 누워 계시더니 지금은 앉아서 자 주무시네요.
왜 이렇게 귀여워요?
네?
왜 이렇게 귀여워요?
감사합니다.
왜 이렇게 저 패고 싶어요?
너 인원 그 인원 파 빨리.
나오는데. 어, 예, 감독 나오시고요. 사랑해, 현지야.
사랑해.
그녀가 공을 쳤습니다. 던집니다. 슛.
오.
아, 맞지 못했습니다. 어, 다시 그녀가 공을 던지, 던집니다.
어, 어.
아,
패스잖아요, 패스.
슛.
어?
어, 그녀가
저 이겼어요! 하려고 졌는데 이번엔 이겼어요.
니네가 이겼어?
네.
자, 김찬민님 저에게 물을 뿌리셨는데 어, 소감이 어떠세요? 물을 뿌렸는데 어떤 소감이세요?
같이 찍어요.
야, 남친짤이죠, 남친짤. 오빠 섹시해!
C W M G M C J W M G.
유민, 유민.
더우니까 시원하게.
<laughs> 너도 집
나령이 죄송합니다. 아! 언년이야!
청소년이다.
청소년이래. 반장님 안녕하세요.
최대 최대 준비 중인 반장입니다.
네. 네. 자, 여기 옆에 등에 코뿔소 있어요.
입사 홍보해달래.
의정부 패밀리 종합운동장이에요. 뭐야? 와!
나도 중간에 빌려 갈아입었는데
저
잘라!
전화로 거기 있더라고.
잘라!
뛰고 싶냐 이러면서 또 물었어.
이거 멈춰줘.
오사가 잘라! 저희 엄마예요. 저희 양어머니.
<laughs> 동영상이에요.
잘 찍어줘. 제 유튜브 보신다고. 꼭 보셔야 해요. 박뚜기 애청자입니다.
이게, 이게 뭔지 알아요?
뭔 생각해요, 정수씨? 아! 나랑 결혼하고 싶다고, 오빠? 알았어, 빨리 준비할게. 내일 모레 어때? 일요일 날? 아, 귀엽네. <laughs> 이거 뭐야?
자, 이 번 주자 손 들어보세요. 이 번 주자 손.
서로 찍어봐, 서로.
이 번 주자 손 들어.
야, 너도 유튜브니?
라인으로 나가세요. 이 번 주자 나가세요.
서로 찍어보라고!
너도 유튜브 봐니?
야!
이 번 주자들.
서로 찍어보라고!
너도 유튜브 봐니?
찍지 마세요.
유튜브 봐니? 말해봐! 유튜브 하냐고, 이씨.
그 다음 삼 번 주자들 손.
부담스럽습니다.
삼 번 주자들 손.
네가 그 김희준이냐?
삼 번 주자들 손 들어주세요.
나 누가 나 찍으면 나는 도저히 참을 수가 없어. 너무 너무 부끄러워.
야, 그러면서
삼 번 주자들.
지 얼굴이 안 나오고 딴 얼굴만 나온다. 이거 거저먹기 아닙니까?
내가 희준이 따라해볼게. 카메라 해봐.
사 번 주자 손 들어주세요.
만약에 여기 설치해놨어.
앉아주세요. 앉으세요. 사 번 앉으세요. 사 번 자리에 앉아.
도플갱어네 씨. 둘이 사귀어요?
네.
며칠 됐어요? 하나, 둘, 셋.
자, 다시 다시 준비.
삼십일, 삼십이 일,
자, 화약이 믹스 났습니다.
이십칠 일.
어떻게 된 일이죠?
자, 다시 할게요.
다른 년인가 본데.
일삼오칠구 번 준비해주세요. 삼 학년.
우리 팀 노란색.
자, 준비! 출발!
황희민!
자, 이 번 주자 받으세요. 이 번 주자 나와서 받으세요. 나와서 받으세요. 자, 삼 번 주자도 나와서 받아도 돼. 여학생들 삼 번.
노란 팀이 저희 팀이에요. 노란 팀이 저희 팀이에요.
삼 번. 야, 거기, 거기, 거기.
어떡해, 너무 잘해.
밑으로 와, 밑으로 와. 라인으로 오세요. 자, 삼 번 주자 받으세요. 자, 마지막 사 번 주자. 자, 라인 겹치지 않게 받아주세요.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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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겹치지 않게. 자, 마지막 사 번. 아, 삼 등 빠릅니다. 자, 마지막 코너.
마지막 코너. 자, 이 등까지 결승에 올라가요. 이 등까지.
이기요! 이기요!
자, 스코링. 자, 두 개만 돌아왔습니다.
얼간이들!
이사 육팔십 준비해주세요.
우리 결승이에요.
좋아요. 한 번 이겨라.
자, 앞으로 좀 나오세요. 이 번 주자 앞으로 좀 나와. 나오세요, 이 번 주자. 자, 잠깐. 자, 여기 뒤에 나와줘. 라인, 얘들아, 여기 여학생들 준비, 준비!
안녕하세요.
오늘 메뉴 뭐예요?
진짜 몰라요. 코리가 케밥, 달걀 프라이. 역시
역시 도비는
역시 도비.
오늘의 식단 한번 설명해 주세요.
코리가 케밥, 달걀 프라이, 어묵국. 어
그렇게 영어 영어 베이. 안녕.
깜지 많이 사랑해주세요. 안녕. 하나 올리고.
친구들 춤 잘 춰요. 아, 재밌다. 진소감 한번. 못 찍어서 다시.
네 친구? <laughs> 그래, 구라.
야, 무릎 꿇고 흔들자. 왜요? 풀어야 돼요? 아유 씨.
야, 나란히 끌어. 하나,
야, 얼굴 보이게.
하나, 둘, 셋. 소감 한마디.
뭐요? 져준 거예요.
아, 그래요?
져준 거예요.
져준 거구나.
져준 거예요.
져준 거구나.
가만히 있으세요. 볼링공을 확 후려쳐버리기 전에. 이렇게 해서 체육대회 브이로그랑 체육대회 끝나고 볼링 한번 한 게임 두 게임 쳤습니다.
좋아요와 꾹 눌러주세요.
구독
안녕. 얘들아, 빨리 해줘. 바이.